안녕하세요. 평화문화의 도시 김포의 랜드마크 김포 아트빌리지 아트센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김포 아트빌리지 내 아트센터 전시해설사 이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마감하며 아트센터에서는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한 가족중심 체험전 뻔한 놀이전을 준비했습니다. 국내 유명 팝 아티스트 세 분을 선정하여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일까지 운영합니다. 놀이가 주는 즐거움은 하찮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소중해집니다. 코로나십구가 앗아간 일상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지금 우리가 충분히 느끼고 있듯이 뻔해 보이지만 오래 기억될 즐거운 순간들을 적극적으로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아트센터의 뻔한 놀이전을 감상하시겠습니다. 국내 유명 팝 아티스트인 임지빈은 어릴 적 향수를 자극하는 친근한 오브제인 곰을 차용하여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는 긍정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좁은 공간에 낀 베어브릭은 출퇴근길 지옥철 속 현대인을 상징합니다. 지하철에 몸을 낀 채 하루를 시작하는 지친 현대인들은 어떤 표정일까요? 각자 치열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표현하면서도 그들을 응원하고 싶었다는 작가의 말처럼 얼굴은 없지만 귀여운 베어벌룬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짠하면서도 포근한 긍정의 메시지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잠시 비상구 표시를 함께 봐주시겠어요? 안에 성별 구분이 불가능한 사람의 이름은 비상구입니다. 상구는 아무도 없는 저녁이 되면 좁은 공간에서 탈출하여 여행을 떠나죠. 자, 저와 함께 상구를 찾아볼까요? 미술관 명작들 안에 변장하여 숨어있는 상구는 눈, 코, 입이 없습니다. 여자인지 남자인지 알 수 없는 상구가 되어 함께 패러디 미술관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이화여대 다섯 명의 학생으로 시작된 프로젝트 그룹 엽은 항상 친구같이 옆에 있어주는 즐거운 미술, 엽기적이고 발칙한 상상을 자극하는 미술을 추구합니다. 작가들이 만들어 놓은 확장된 공간에서 코로나로부터 해방된 기분을 조금이나마 느끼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간결한 선과 다채로운 색감을 통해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주는 팝 아티스트 홍원표 작가의 바라바빠 캐릭터는 바라보다, 바라다, 바쁘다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너무나 바빠서 서로를 혹은 자신을 바라볼 틈이 없는 현대인에게 잠시나마 소통의 시간을 마련해드리고자 시민과 작가가 함께 작품을 완성해 볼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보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주변의 것, 일상의 모습을 그 어느 때보다 뻔하지 않게 경험하고 계시는 여러분의 시간을 뻔한 놀이전이 보다 더 다채롭게 만들어드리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